이게 누구냐면은 갑신정변의 주역들이에요. 김옥균, 서재필, 여기 오른쪽부터 김옥균, 서재필, 서광범, 박영효입니다. 이 사람들 친일파일까요? 네, 친일파 맞습니다. 그런데 그 친일은 우리가 지금 그 오늘 얘기하는 그 친일파하고는 전 다르다고 생각해요. 좀 다르게 봐야 합니다. 왜냐면은 어, 이 단계는 아직 일본의 침략적 본질이 드러나기 전이었고, 일본은 두 가지 성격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나는 우리가 따라 배워야 할 모델로서의 일본이 있어요. 그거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를 침략해 들어오는 일본이 있어요. 적어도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농민전쟁 이후에는 이 침략성이 아주 확고하게 드러났지만, 그 이전 단계에서는 사람들이 망설일 수밖에 없고 일본에서 많이 배우려고 할 수밖에 없었던 그 시절. 저도 박영효나 이 김옥균이 한 방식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습니다. 실패할 수밖에 없는 방법이었다고 생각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을 아, 친일파야, 뭐 이완용이 송병준이하고 같은 반열에 올려놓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자, 친일파가 왜 그렇게 많이 나왔냐? 일본이 세니까. 센 놈한테 붙는 거예요. 러시아하고 청나라하고 일본이 싸울 때 일본이 청나라를 꺾을 거라고 사람들이 별로 예상하지 않았어요. 근데 청나라를 꺾었어요. 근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건 어쩌다가 꺾었나 보다. 또 그 다음에 이제 둘 다 아시아 아니에요, 아시아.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졌다 했는데, 러시아는 어떻습니까? 그래도 서구에 속해 있는 나라잖아요. 세계에서 제일 땅덩이가 넓은 그 강대국인데, 일본이, 조그만 일본이 러시아를 상대로 이겼어요. 깜짝 놀랐습니다. 일본은 뭐라고 표현해요? 동양인의 자부심이야. 동양, 동양은 이제는 일본을 중심으로 재편돼서 똘똘 뭉쳐서 서구의 침략에 저항해야 한다. 일본이 이렇게 떠들 때예요. 거기에 솔깃해서 넘어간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안중근 의사도 일정하게 영향을 받고 있었죠. 동양평화론이라는 게. 뭐 이제 그런 분위기예요. 그 무렵에 이제 나오는 게 토해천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토해의 대부분은 일진회. 아, 여기 저 남대문 앞에 아치 세워놓은 거 보세요. 경축, 일진회. 일진회의 두 지도자가 하나는 송병준, 농상공부 대신이고 총리 대신을 하고 싶어 했어요. 총리 대신으로 나라 팔아먹는 도장을 자기가 찍고 싶어 했어. 왜? 그래야 더 많이 생길 거 아니야. 근데 이완용이가 끝까지 버티는 거, 이완용이가 이제 도장을 찍은 셈이 됐죠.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일진회 회장을 지낸 이용구인데, 이용구는 어, 어, 뭐랄까요? 신념파예요. 신념파. 신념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결국은 이제 어, 나라 뺏겼을 때, 나라 뺏겼을 때 뺏기고 난 다음에 일진회가 버림받는 바람에 아주 돌아버릴 지경이 어, 돼버렸죠. 근데 이 일진회가 저는 간단치 않다고 생각해요. 이 간부진의 상당수가 동학이나 독립협회의 열성활동가들이에요. 십 년 전에 동학했던 사람들, 독립협회 했던 사람들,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요? 지금 토착 왜구들에 비해서, 현재 토착 왜구들에 비해서 이때의 일진회는 나름 논리나 필요성이 전혀 없었다고 할 수는 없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지만 그들 나름대로 개화에 대한 절대적인 필요성. 아, 지금이야 우리가 꼭 친일을 안 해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세상이었지만 그 당시에는 일본과 손을 잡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부분들이 좀 분명히 있었다고 생각해요. 지금, 지금보다 훨씬 제약이 많았을 때입니다. 근데 하여튼 그리고 일본 입장에서는요, 그런 걸 알았기 때문에 일진회를 해방, 저, 강제 병합 성사시킨 다음에 일진회 해산시켜요. 즉 일진회가 호락호락하게 자기들한테 말 듣는 그런 단체가 아닐 것이다. 일진회 안에는 동학을이나, 그러니까 뭐냐면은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좀 홧김에 서방질 한다고나 할까요? 옛말에 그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좀 뭐가 잘못된 걸 봤을 때 어깃장 나갖고 <laughs> 이제 이상한 방향으로 튀는, 즉 대한제국 고종의 무능, 고종의 무능이 아마 이제 이런 그 일진회 같은 것 패거리들이 세력을 떨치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됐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자, 그러니까 뭐냐면 일진회 같은 거 하는 사람들의 바람은 뭐냐면 이놈의 세상 빨리 망해라요. 최근에 이제 나온 책 중에 그 한말 풍운 비, 풍운 한말 비사라는 책을 번역한 책이 대한제국의 망, 대한제국가 망해라. 어, 그래갖고 이제 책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책방에 가보시면은 그런 책이 있는데, 진짜 그때 사람들 마음에 그런 생각도 있었어요. 조선이란 나라가 운이 다했다. 그거는 십구 세기부터 있었잖아요. 후천개벽이란 말이 왜 나왔겠습니까? 동학이란 게 왜 나왔겠습니까? 조선의 운은 다했다 이거야. 정감도 쫙 퍼지고. 조선아 빨리 망해라 그랬더니 일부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아니야, 이미 망했어.
그러니까 일진회쯤, 그러니까 이렇게 창고할 때쯤은 뭐랄까요, 나라를 팔아먹는다는 의식도 없어요. 나라가 이미 망했는데 뭐, 이미 망했는데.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즉 뭐냐면은 왜 일본 놈들한테 그렇게 가서 붙었느냐. 진짜로 그 당시에 조선은 무법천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의병처럼 싸우는 사람들도 있지만 의병 활동이 가능했다는 건 그만큼 총 들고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통제를 안 받았던 얘기거든요. 의병만 있었겠습니까? 도적놈들도 많았죠. 그리고 그런 도적들을 어때요? 자기 사리사욕 채우고 길 가는 여자들 뭐 그 무시로 겁탈하고 뭐 이제 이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한 그 만인에 대한 만인의 투쟁이 벌어지고 있는 그런 아주 극도의 혼돈 상태였습니다. 그 당시에 신소설들 읽어보면 그 분위기가 적나라하게 묘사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 됐건 간에 국가 권력이 제대로 작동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패거리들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도대체 대한제국이 안 된다면 일본의 힘을 빌어서라도 좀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다. 물론 일본이 우리 조선 사람들의 원하는 대로 그렇게 가지 않았습니다만 그런 식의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진회 출신 중에 합방되고 난 다음에 다시 독립운동으로 돌아온 사람이 또 많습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어, 잘못 생각했구나 하고 돌아온 사람들이 많아요. 자, 이건 이제 우치다 료헤이라는 사, 사람인데, 이게 이제 요 사진부터 보시죠. 이, 요게 우치다 료헤이예요. 가운데 있는 거. 어, 요 정중앙에 있는 게 이용구입니다. 일진회 회장. 어, 뭐냐면 이용구 집에 일진 회원들이 모였어요. 예? 한일 야쿠자가 워크숍한 겁니다. 주제는 의병토벌. 한일 야쿠자가 이렇게 손잡고, 그러니까 지금도 그렇죠. 토착 왜구하고 일본 사람들이 손잡는 거 아닙니까? 그 구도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진짜로 토착 왜구를 미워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일본 놈도 저러지 않는다 하는 짓을 빨가벗고 해요. 왜 그러겠습니까? 토착 왜구들끼리 경쟁이죠. 경쟁을 하다 보면 토착 왜구들끼리 일본 놈들에게 더 잘 보이고 싶은 그런 경쟁을 하다 보니까 빨가벗고 뛰는 놈들도 나오는데, 하여튼 일진회가 이제 그 당시에 그 망조가 들었는데, 우치다 료헤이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니 이제 흑룡회 간부 만들어갖고 조선 내 일본을 도와줄 세력을 찾았어요. 근데 그걸 찾다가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친일파들이 말이야, 토착 왜구들이 나를 통째로 갖다 바치겠대.
자기가 도와줄 사람을 찾았는데, 어, 이거 그대로 받아도 되나? 저거, 저거 괜찮은 거야? 일본 사람들이 그거 고민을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이제 이런 시기를 거쳤고, 그래서 이게 이제 복장이 돼요. 그러니까 이 일진회들은 이렇게 복장을 잘 갖췄고, 반면에 우리 의병들은 어때요? 이제 뭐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갖고, 이 사진은 미스터 선샤인에 이렇게 나왔었던, 아, 이건 녹두꽃이네요. 녹두꽃 사진이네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진회 회원들 중에는 의병과 독립협회 사람들이 많았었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 고종과 순종인데 두 분 다 좀 사진이 아니올시다죠? 네, 아니올시다고. 일부에서는 뭐 저 대학교 때 선생님이셨던 이태진 선생님도 그런 주장을 하시고 하는데, 고종을 계명군주로 어, 굉장히 높이 평가하려고 하시는데 저 아닌 것 같아요. 계명군주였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진짜. 조선이 망하게 되는데 가장 큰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은 고종입니다. 고종. 다른 그 어떤 신화, 그러니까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조선만 하더라도 이렇게 허망하게 망하진 않아요. 근데 대한제국에서 뭘 했냐면 개혁을 한답시고 전제군주제를 만들어 버렸어요. 왕권과 신권이 적, 적절하게 긴장을 하면서 이제 끌고 나가서 왕 혼자서 들어먹지 못하는 게 조선이었는데, 어찌 생각하면 그래서 오래 갔을 수도 있어요. 어, 혼자, 혼자 망치지 못하게 해놔서. 근데 이게 뭐 광무개혁이다 높이 평가하는 분들도 있지만 결국 뭐냐면은 고종의 전제군주 국가를 만들어 놨어요. 무능하고 유약했어요. 그러니까 고종 한 하나만 쥐고 칵 틀어버리면 어떻게 돼? 나라가 통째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 관군이 저항도 못했어. 그냥 군대 해산시키니까 그 해산되는 날 어 이거 뭐야 하고 총 몇 방 쏘고 그 끝난 거예요. 삼 대 대장 그 박순원 참령 자결하고 어, 한, 한 이틀 뭐 그 왔다 갔다 하다가 끝, 끝나, 끝나버렸어요. 암만 정규군이 힘이 없어도 그게 뭡니까? 그러고 이제 흩어져서 일부 의병에 들어가서 뭐 이러고 다니다가 이제 의병 진압당하고. 그래서 조선을 위해서 싸울 사람 아무도 없었지도 다 톱을 해놓고 난 다음에 이 테이블 위에서 망했다니까, 조선이. 정말 부끄러운 일이죠, 부끄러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고종이 정말 책임이 크다고 봐요. 그리고 을사늑약 같은 거 읽고 싶지가 않아요. 조약 몇 조약 안 돼.
근데 그 뒤에 보면은 뭐가 있어요? 다 황실의 안녕을 위해서. 나라는 넘어가는데 우리는 잘 지켜줄 거지. 우리는 대접 잘 해줄 거지. 그거 교섭한 거예요, 그거. 나라가 망하면 진짜 아니. 그러니까 황현같이 벼슬 안 한 사람도 죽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또 이제 하나는 조선에서 이, 저, 그 서얼들, 중인들, 새로 올라오는 그 세력들이 많았었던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입장에서는 뭔가 새로운 사회에 대한 갈구가 있었죠. 이건 난 정당한 거라고 봅니다. 물론 그게 친일을 정당화시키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 이런 사람들이 새로운 사회를 요구하는 것까지는 그건 정당한 거죠. 조선사회 내부에서의 음, 발전이었고 요구였습니다. 한말에 보면 친일파 세 명을 골라봤습니다. 송병준의 친일. 아, 이건 몰입이에요. 그리고 송병준은 잡놈 출신이에요. 이완용은 양반 출신입니다. 노론 우봉이 씨, 이제 인구가 많은 집안은 아니지만 나름 명문가의 그 후예예요. 유능한 관료였죠. 근데 이, 이완용은 뭐예요? 초기에는 명학부 대신이었어요. 우리나라에서 보통 교육을 처음 실시한. 근데 나중에는 어떻게 됐어요? 에라 모르겠다 파죠. 어, 세상이 그렇게 흘러가. 거슬릴 길이 없어. 그러니까 아주 좋게 이완용을 위해서 변명을 해준다면 조선이 망하는 건 결정됐는데 어떻게 망하느냐? 소프트 랜딩을 하자. 어, 추락, 추락은 하는 거예요. 그건 돌이킬 수 없어. 상승비행 안 돼. 그런데 내가 조정관을 잡으면 저 송병준이 같은 놈이 하는 것보다는 내가 그래도 훨씬 부상자 적게 나오고 어, 어? 내가 할 수 있어. 이완용을 제일 좋게 설명해주면 이겁니다. 김가진이라는 분이 계시죠. 동농 김가진 선생. 어, 저는 훌륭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이분이 친일 혐의에서 벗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이분은 진짜 일본을 잘 아는 사람이에요. 당시, 당시 조선의 관료 중에서, 왜냐하면 주일공사를 사 년인가 지내서 제일 일본에 정통해. 일본어도 잘하고, 그리고 대한협회 회장을 지냈는데, 대한협회는 애국계몽운동이라고 했다가 아니야 이거 친일이 많아. 그러니까 일진회랑 경쟁도 했다가 일진회를 비판도 했다가 또는 일진회랑 비슷하게 또 일본에 붙었다가 이제 좀 오락가락 오락가락 합니다. 했던 거 사실이에요. 그리고 어, 대한제국에서 자기까지 받았어요. 그렇지만 이분이 삼일운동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망명을 합니다. 올해가 망명 백 주년이 되는 해예요. 나는 이런 분들이 야말로 진짜 훌륭한 독립운동가라고 생각해요. 누구보다도. 비록 친일이라는 과오를 그 범했었지만 그걸 반성하고 뛰어넘어서 새로운 시대를 열어나가는데 앞장을 섰었던. 망명할 때 나이가요, 일흔네 살이에요. 백 년 전에 일흔네 살이면 지금 구십 대 중반쯤 된 겁니다. 근데 그 나이에 망명을 결정했어요. 뭐, 이건 보통 얘기가 아닌 겁니다. 그래서 대한제국의 대신 중에선 유일하게 망명을 한. 그래서 임시정부가 갖고 나이가 워낙 많다 보니까 이제 망명하고서 삼 년 만에 도-, 세상을 떴습니다만, 그 아드님, 따님이, 어, 아니, 아드님과 며느님, 그 며느님의 그 유명한 장강일기, 처음에 나올 땐 녹두꽃이라고 나왔죠. 그 정정화 여사님입니다. 그리고 그, 그 정정화 여사의 아드님이 지금 임시정부 기념사업회장하고 계신 김가진 선생. 그래서 대대로 독립운동을 그 해오게 됐는데, 이 김가진 같은 사람은 오판이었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이게 어떤 그 개인의 영리, 영달, 그리고 어, 이완용 같은 사람은 대세를 추종해 가다가 개인의 영리, 영달도 많이 챙긴 반면에 어, 김가진은 그러지 않았었던, 그래서 조금 차별화시켜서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한 명은 이인직. 한 명 한 명 얘기하다가 이게 진짜 날새겠네. 네, 근데 이인직은 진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친일파입니다. 조선 오백 년을, 오백 년 된 왕조를 팔아먹은 실무 책임자예요. 근데 우리는 이인직을 어떻게 기억합니까? 이건 제가 그 저 뉴라이트를 하고 토론해 나갔다가도 한판 붙었었는데, 우리 같은 사람을 패륜하라는 거예요. 왜? 아버지를 죽이고 있다. 신문하의 아버지를 친일파라고 한다. 건국의 아버지를 분단의 원흉이라고 부른다. 근대화의 아버지 박정희를 독재자라고 부른다. 아버지를 죽인 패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보시오, 우리 아버지 아니야 해버렸죠. 왜 이인직 같은 게 왜 우리 아버지야? 어, 우리에게는 어? 이런 친일파 말고, 나를 팔아먹은 친일파 말고 나라를 찾기 위해서 애쓴 독립운동가들이 있고, 분단의 원흉이 아니라 통일을 위해서 애쓴 분들이 있고, 어? 독재가 아니라 민주화를 했던 분들이, 그분들이 대한민국의 역사적 아버지지. 근데 이인직을 신소설 썼다고 신문화의 아버지라고 하는데, 신문화의 아버지 맞나요?
자, 이인직은 신문화의 아버지로서보다는 오백 년 된 왕조를 팔아먹은 실무 책임자로 기억을 해야죠. 이현영이는 칼 맞아서 누워있을 때 일본 왔다 갔다 하면서 합방의 그 조건을 다 마련한 게 이인직 아닙니까? 예, 전협 같은 분은 대동단 갔다가 이제 나중에 망명, 저, 돌아선 분이고요. 일제 때 친일파들, 이건 뭐 간단히 넘어가겠습니다. 직업적 친일파, 선우순, 민원식. 근데 이 민원식 같은 사람을 칼로 찔러 죽여버렸죠. 양근환이라는 분이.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 이 민원식이가 주장을 했었던 게, 음, 자치론인데, 우리는 일찍이 자치를 주장하면 칼 맞는다. 그게 확립돼서 그런지 자치론 얘기가 적었습니다. 인도 같은 데는 자치론이 독립운동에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우리는 그렇지 않았어요. 일제는 동화정책을 쓰려고 했지만 우리는 아주 경결하게 완전 독립을 추구했었던 거고요. 또 여기는 이제 제 논문에도, 박사 논문에도 많이 나오는 조병상입니다. 민생단을 만든 사람. 근데 이 사람이 그 지원병을 주창했고, 지 큰아들이, 큰아들, 둘째 아들이 다 나갔어요. 그래서 큰아들은 전범으로 처형이 됐고, 어, 안타까, 그, 불쌍하죠. 그리고 작은 아들은 나중에 대한민국에서 장군 지냈는데, 예, 아버지가 그 내보낸 학병 일 호입니다. 조, 그, 비둘기 부대 부대장으로 월남에 갔었던 조문환 이, 이 아들이죠. 박춘금 상해회 그 회장을 지냈고 일본에서 국회의원에 당선된 친일파. 현영섭, 이 사람은 내선일체론을 강력하게 주장하다 못해서 내선일체, 뭐까지? 언어의 일체까지. 그래서 언어의 일체를 하려면 어떻게 돼요? 일 번, 일본 사람 전체가 일본말을 버리고 조선말을 쓴다. 그럴 리는 없겠죠. 그럼 뭐겠어요? 조선말을 쓰지 말자. 아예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너무 강력하게 주장을 해서 총독도 놀랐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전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놈들, 일제 특고경찰 헌병들. 저는요, 오늘 뭐 비록 친일파 강의를 하고 있지만 웬만한 친일파 해방되고 난 다음에 다 봐주자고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어떤 사람 빼놓고 독립운동 했던 사람들을 밀고하고 체포하고 고문하고 학살한 놈들만 빼놓고. 그런데 대한민국 문제가 뭐냐면 그런 놈들이 진짜 권력을 잡은 겁니다. 그게 대한민국의 비극이죠. 독립운동에서 변절한 사람들, 이것도 하나하나 얘기하자면 끝이 없지만 이광수, 최남선, 박희도, 정춘수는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에요.
전필순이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창씨 개명한 사람들 중에 우리 뒷목 잡고 의혹하게 만드는 사람들이 있는데, 창씨명이 하필이면 평강미주예요. 여기 독립운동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변절을 했어요. 평강미주 뭡니까? 미 대륙을 평정하라예요. 그러니까 귀축미영을 도륙하자 할 때 아주 특별한 창씨명을 가졌었는데 뭐가 됐습니까? 우리나라 최대의 교단인 예장통합의 첫 번째 당회장이에요. 뭐 종교, 교육계, 뭐, 뭐 문인, 예술가, 기업, 군인, 관료, 뭐 수도 빽빽이고요.